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월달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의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까지 실용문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 일치, 불일치 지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또 편안한 마음으로 단어 놓치는 거 없도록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 Clifton Fall Cleanup Day라고 했으니까 clean up이니까 청소하는 그런 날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Join us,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근데 뭐에 대해서냐면 이러한 annual, 연간의 이벤트, 행사에 대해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근데 행사는 행사인데 뭐 하는 행사냐면 to clean up, 청소를 하는 행사입니다. The fallen leaves, 떨어져 있는 잎들이니까 이거 낙엽이죠, 낙엽. 음, 낙엽. 낙엽들을 청소를 하는 센트럴 파크이라고 하는 공원에서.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또 즐기세요. 근데 우리 enjoy라는 동사의 특성은 뒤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니까 뒤에 ing 쓰고 있죠. 만나는 것을 즐기세요. 당신의 이웃들을 만나는 것을 즐기세요. 자, 일단 와서 청소도 하고 주변 이웃들도 만나가지고 같이 대화를 나눠라 라는 거예요. 자, 이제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은 일요일이고 시월 이십 일이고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 세부사항 디테일들이 있죠. 이 clean up, 청소는요. 그 다음 will be done, 행해지게 될 겁니다 라고 할 때 조비 피피, 그래서 행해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조동사의 수동태죠. 미래 시제의 수동태. 근데 그룹으로 열 명의 그룹으로 based on 뭐에 근거해서 age니까 나이에 근거해서 연령에 근거해서 열 명씩 조를 이루어서 청소를 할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 the clean up, 그 청소 이후에는 당신은요 can enjoy, 즐길 수 있습니다. casual, 약간 격식이 없는 좀 가벼운 편안한 이런 표현이에요. casual. 그래서 가벼운 gathering이라는 단어가 모임입니다. 모임. 우리 gather는 모이다 라는 뜻이고 gathering 모임. 그래서 편안한 그런 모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 neighbors, 이웃들과 함께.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food trucks가 그 푸드트럭, 음식 트럭 오는 거 있죠. will be set up, 설치가 되어질 겁니다. 이때 또 조동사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피피 형태로 set이라고 쓴 거죠. 그래서 설치가 되어질 겁니다. 다시 한번 will be done도 조비 피피, will be set up도 조비 피피라고 하는 수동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설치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모임을 위해서. 자, 또 gathering이라는 단어 또 이참에 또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note. 이 노트는 약간 좀 주의할 사항들을 얘기하는 건데 a t-shirt, 어떤 티셔츠인데 뭐를 가지고 있는 티셔츠냐면 이벤트의 로고를 가지고 있는 티셔츠가 그 다음 동사로 또 다시 한번 조비 피피 will be provided, 제공이 되어질 것입니다. 근데 뭐로서? 선물로서. 그럼 다시 정리해보면 로고가 있는 티셔츠가 선물로 제공될 것입니다. 괜찮죠? 또 그 다음도 보시면 또 다시 한번 will be 피피 형태, 우리 supply가 공급하다니까 당신은 공급받게 될 겁니다. 됐죠? 공급받게 될 건데 뭐로 공급이 받게 될 거냐? cleaning material 그랬어요. 이거 청소 물질 그랬으니까 청 아이고 청소 도구 정도 되겠죠. 청소 도구.
그럼 청소 도구들로 공급을 받게 될 겁니다. 잠깐만 여기서 하나 정리해 보면요. 우리 supply라는 단어가 공급하다라는 뜻인데 supply A with B라는 형태를 쓰잖아요. 그래서 이 A라는 목적어가 문장의 앞쪽으로 가면 supply가 지금처럼 be 피피로 수동태로 바뀌고 뒤쪽에 with까지 이렇게 따라붙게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청소 도구들이 제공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뭐와 같은 거냐면 bags, 봉지들, 그리고 gloves, 장갑들. 그래서 봉지나 장갑, 장갑 같은 청소 도구가 제공이 될 것이다. 그래서 당신은요, 우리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 없다라는 뜻이고요. Bring them, 그것들을 가져올 필요 없습니다. 이때 그것들은 청소 도구들을 가리키는 말이겠죠. 청소 도구들을 가져올 필요는 없어요. 자, 우리는 looking forward to, 이 look forward to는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 고대하다 라는 건데 이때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를 써야 되니까 여기 ing를 쓴 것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당신을 거기에서 seeing, 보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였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청소도구를 가져오지 않아도 된다라고 했으니까 오 번으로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또 넘어가서 빠르게 이십팔 번도 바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목을 보면서 약간 느낌을 좀 잡아보면 sustainable, 이거 지속 가능한, 이 단어는 꼭 외워야 될 단어죠. 정말 많이 나온 단어니까. 그럼 지속 가능한 패션 페스티벌이에요. 아, 패션 축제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속 가능한 패션 페스티벌 어, 이천이십사라고 하는 이천이십사 지속 가능한 패션 페스티벌이 is coming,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be inspired, 영감을 받게 되어라 라는 거죠. 영감을 받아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감 받게 되다라는 표현으로 be pp 형태를 써야 되겠죠. 영감 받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동사원형 be였다면 그 다음에 learn이라는 동사원형으로 배워라. 뭐를 알게 되냐면 how to live, 어떻게 사는지, 사는 방법을 배워라. 그리고 이 live라는 동사를 꾸미기 위해서 sustainably라고 하는 부사 형태를 쓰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럼 지속 가능하게 사는 방법을 배우세요. 자, while 뭐 하면서냐? looking fabulous. fabulous는 멋진인데 그럼 멋지게 보이면서 정도 되겠죠. 자, 정리해보면 멋지게 보이면서 영감도 좀 받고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사는 방법도 배워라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시간과 장소가 등장을 합니다. 음, 금요일이고요. 그 다음 구월 십삼 일이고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장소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에임스, 그 다음에 커뮤니티 센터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 다음 티켓은요, 여기 이십 달러가 있는데 early birds란 말에 좀 주목을 해보면 early birds는 우리 일찍 일어나는 새인데 요거 미리 조기에 구매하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오 달러인데 at the door는 문 앞에서니까 이건 현장에서. 그럼 현장에서 구매할 땐 이십오 달러, 미리 구매를 하면 이십 달러. 자, 그 다음 이른 purchase discount는 그래서 조기에 구매를 하는, 그 다음에 discount 할인은 ends 끝나는데 two days before 이틀 전에 끝나요. The event 그 행사 이틀 전에 끝난다. 그래서 이틀 전 그 이전까지 조기 구매를 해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프로그램은요. marketplace 그 장소가 있는데 시장이 있어요. Sustainable products 지속 가능한 제품들을 위한 marketplace 그러니까 시장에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만든다라는 거죠. 장터죠. 장터. 당신은요 can sell 팔 수도 있고 또는 살 수도 있습니다. 자, 뭐를? 새로운 그 다음에 빈티지의 또는 upcycled clothing을. 그래서 새로운 옷, 빈티지 스타일 약간 구제 스타일 옷, 그 다음에 upcycle 옷이니까 이건 재활용 옷. 자, 이런 옷들을 팔 수도 있고 구매를 할 수도 있다. 그 다음 talks 얘기가 있는데 누구로부터의 어떤 얘기가 있냐면 eco fashion expert예요. 우리 에코라고 하는 게 친환경 정도로 되니까 그럼 친환경 패션 expert는 전문가, 친환경 패션 전문가로부터의 대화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on이란 전치사가 이제 뭐뭐에 관한 정도로 사용되니까 패션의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미래에 관한. 다시 한번 패션의 지속 가능한 미래에 관한 친환경 패션 전문가들로부터의 대화라는 것도 있고요. 자, 그 다음 또 그러니까 강연 정도 됩니다. talk는. 그 다음에 이제 clothing exchange인데 옷에 대한 교환이 있는 거예요. 교환. 의류 교환. 당신은요, exchange 할 수 있습니다. 교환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 또는 fewer items라고 했어요. 그러면 다섯 개 이하의 의류 물품을 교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다섯 개 또는 더 적은 물건이니까 요거는 여기다 이하 이렇게 좀 표현을 좀 해두시죠. 그래서 다섯 개 이하의 의류 물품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runaway, 아, runway, 이 runway 패, 어, 쇼케이스라고 하는 게 패션쇼인데, 그러면 이 패션쇼가 뭐의 패션쇼냐면 sustainable design, 지속 가능한 디자인에 대한 패션쇼 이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to sell, 팔기 위해서 너의 지속 가능한 그 제품들을 팔기 위해서 우리의 marketplace에서, 그래서 우리의 장터에서 지속 가능한 제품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registration, 등록하는 거죠. 이 등록이 is required, 요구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in advance, 이건 미리 먼저.
됐죠? 그래서 미리 먼저 사전에 등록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contact us, 우리에게 연락을 주세요. 근데 소셜 미디어로 네, 더 많은 정보에 대해서는. 자, 여기까지 이제 내용을 좀 가볍게 봤는데 요거는 다섯 개 이하의 의류 물품을 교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로 위쪽에 있던 여기 있던 표현 파란색으로 한번 체크해 놓을게요. 다섯 개 이하의 물품. 자, 요것으로 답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봤던 지문에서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단어를 놓친 것들이 좀 있거나 또 표현에서 좀 모르는 것들이 있었다면 절대로 안 되니까 지금 지문 두 개 다시 한번 빠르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